6.25 전쟁 발발 후 67년이 지났습니다. 젊은 나이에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희생과 헌신으로 나라를 지킨 참전용사들을 위문하고자 해마다 마포구에서는 위문 행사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지난 20일 6.25 전쟁 67주년 기념 참전유공자 위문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0일 K터틀 대연회장에서 6.25 참전유공자 위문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올해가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7주년이 되는 해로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킨 6.25 참전용사들의 노고를 조금이나마 위로하고자 마포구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에서 주최해 열렸습니다. 참전유공자 및 초청인사 약 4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부에서는 모범유공자들에게 표창을 하고 구청장 및 내빈 인사말, 군악대 연주가 진행됐고 2부에서는 참석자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위문 공연이 열렸습니다. 6.25 전쟁 67주년을 맞아 열린 이번 행사는 6.25 전쟁에 대한 역사적 교훈을 되새기고 헌신과 희생으로 나라를 지킨 참전용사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